눈 좀 떠볼래? 야. 옳지, 일로 와. 둘이 뭐해? 좀만 참아. 바로 가자. <laughs> 어이야 또 뭐야? 아이고. 네, 처음 먹는 물 맛이. 맛있어? <laughs> 삐삐야. 뭐야, 왜?
기다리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조금만 불려서 줄게. 맛있게 먹었어? 아, 배 나왔네, 배 나왔어. 잘 먹었어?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어? 야, 먹고 바로 자면, <laughs> 먹고 누우면 살쪄. 야, 야, 삐삐. 삐삐. 삐삐야. 삐삐야. 왜 그래? 너네 뭐 한 거야? 너 점점 아롱이 닮아간다. 삐삐, 일로 와. <laughs> 어색해? 일로 와봐.
<laughs> 야, 꾸질꾸질이. 꾸질꾸질이. 삐삐야. <laughs> 도도. 아롱아. 그치, 바로 옆에 있는 거. 오, 그래. 그거를 쳐. 그걸 치면 돼. 어. <laughs> 이거 그러고 있어. <laughs> 일로 앉아. 띠띠 삐삐.